안녕하세요. daily miracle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얼굴 중에서 눈가는 유독 건조한 부위이기 때문에 주름이 매우 잘 생기죠. 거기에 아이 홀이 움푹 들어간 골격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 중에도 눈이 움푹 패여 보이는 분들도 계십니다. 또 얇은 피부에 모세혈관이 그대로 드러나서 다크서클이 생기기도 하고 울룩불룩 지방이 뭉쳐있기 때문에 아이백이 생기기도 하는 곳입니다. 더불어서 유독 이 눈가 주변에 기미, 쥐젖, 한관종, 편편사마귀 등이 더 많이 생기는데요. 그 이유는 이 눈가의 피부 조직이 매우 얇고 약하기 때문이죠. 기미, 잡티, 주근깨, 검버섯과 같은 두껍고 거뭇거뭇한 이 색소를 탈락시키면서 이 조직을, 콜라겐을 튼튼하게 합성시킬 수 있는 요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유일한 성분, 네, 바로 크림입니다. 그래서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도 눈가에 요런 레틴 A, 트레티노인을 발라라 라고 말씀들을 요새 하시는데요. 이 레틴 A 크림이 단종이 이미 됐습니다. 그래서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, 처방을 받아야 할지 요 팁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피부과 가시면요, 요 레틴 A 크림과 똑같은 성분, 즉 트레티노인 성분의 제품이 몇 가지가 있는데 20 크림이라든지 프로좀 A 크림으로 처방을 받으시면 됩니다. 프로좀 A라든지 20 크림은 동일하게 0.025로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수분크림의 양을 얼마나 믹스하느냐로 강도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. 또한 디페린 크림이나 디페린 겔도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. 차이점이 있습니다. 스티바 A 크림, 20 크림, 프로좀 A 크림은 같은 retinoid 성분이라고 해도 트레티노인 계열이고요. 디페린 겔이나 디페린 크림은 아다팔렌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똑같은 retinoid 성분이죠. 그래서 여드름이라든지 광노화에 효과가 있는 거는 비슷하지만 성분 자체는 좀 다른 거예요. 네. 또 한 가지 차이점은 디페린 겔은 아직 FDA에서 정식으로 광노화의 효과가 있다라고 승인을 받은 건 아니라고 합니다. 하지만 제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논문 같은 걸 찾아보니까요, 둘 다 광노화에 유의미한 결과를 갖고 있고요. 디페린 겔은 조금 더 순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을 좀 잘 참고해서 처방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아이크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작은 통으로 준비해 주세요. 수분크림을 조금만 이렇게 섞어 주시고요. 이렇게 약콩 정도 아주 작은 양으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눈가니까 여기에 저는 바세린도 요 정도 이렇게 레틴A 크림이 뭉쳐 있으면은 좀 눈가에 자극이 되거나 골고루 바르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잘 정성껏 이렇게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 레티놀 아이크림이 일반 아이크림과 조금 다른 이유는요. 요 레티놀의 주 기능이 굉장히 약한 필링 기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검고 딱딱해진 악성 기미라든지 검버섯 등의 검은 각질의 탈락을 빠르게 유도하면서 피부 속에 있는 섬유화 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줍니다. 이게 곧 콜라겐을 합성해 주는 거거든요. 그러면 피부가 두껍고 튼튼해져요. 그래서 이렇게 피부 조직이 약한 그런 눈가에는 요 레티놀 계열 크림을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. 비타민C 계열의 제품을 기미에 바르는 거는 속에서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고 예방하기 때문에 이 효과를 보려면 한 달 이상 써야지만 그게 이제 차단되는 게 보이는데요. 이런 트레티노인 제품을 바르면 바로 그 다음 날에도 그냥 확 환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근원적인 미백 효과는 아니지만 보이는 효과는 사실 이게 더 빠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섞으셔서 아이크림으로 바르셔도 돼요. 하지만 저는 요 눈가에 좋은 유효 성분을 조금만 더 첨가해 볼게요. 아까 이 스티바 A 크림은 속부터 멜라닌 색소를 관리하는 데는 도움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레티노이드 성분과 상충되지 않으면서도 훌륭한 미백 효과가 있고 피부 장벽에도 좋은 짠 요 나이아신아마이드 희석 원액도 조금 섞어줄 거예요. 한 스포이드 정도만 쪼로록 이렇게. 그리고 스티바 A 크림의 부작용인 작열감이라든지 각질 부각 또 건조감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알로에 겔도 조금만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EGF 성분이 있다면 추가해 보세요. 검은 각질을 탈락시키면서 새살을 빠르게 돋게 하기 위해서 요 두 개가 궁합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요런 재료가 다 없으실 때는 기본적으로 있는 재료만 쓰셔도 좋겠죠. 만들고 보니까 크림이라기보다는 앰플처럼 굉장히 좀 묽은 제형이 되었는데요. 저는 이렇게 좀 부드럽고 묽은 느낌이 더 피부에 부담은 없는데 만약에 좀 쫀쫀한 크림 형태를 원하신다 하면 요 알로에 겔을 빼셔도 좋습니다. 굉장히 텍스처는 부담 없이 바르시기 좋고요. 눈꺼풀에도 살짝 저는 바르고 있는데요. 눈이 너무 예민하지만 않으시면은 이 눈꺼풀 관리도 좀 해주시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기미가 있으신 분들은 그 기미에는 진짜 좀 두둑하게 발라보세요. 확실히 그 다음날 환해집니다. 저는 이 레틴에이 크림 외에도 트레티노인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좀 다양하게 쓰고 있는데요. 아이오페 레티놀 엑스퍼트, 요거는 단기간은 아닌데 한 일주일 열흘 쓰면 피부가 조금 쫀쫀해지는 느낌을 들었는데 only night용이고요. 요것도 레티놀 슈퍼바운스 세럼, 이거는 아침에도 저녁에도 바를 수 있는데 레티놀이 복합 레티놀이에요. 디 오디너리에서 레티놀도 희석 원액으로 나오고 있어요. 이런 의약품보다는 훨씬 부드럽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래도 밤에만 바르시길 추천드립니다.
요거는 미국에서 제조한 이제 레티놀 크림인데요. 레티놀과 그 외에 다른 유효 성분이 좀 복합되어 있는 그런 거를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. 요것도 only 밤에만 쓰셔야 하고요. 요거는 구달에서 나온 레티놀 탄력 크림인데 탄력이랑 모공을 좀 케어하고자 하실 때는 요 제품도 좀 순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꼭 어떤 제품을 써야 된다기보다 중요한 건 성분이죠. 그래서 레티노이드 요 계열의 성분을 눈가에 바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이렇게 홈케어로 뚝딱뚝딱 만들어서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강한 의약품으로 이렇게 아이크림을 만든 거고요. 시간이 없으시거나 이런 부작용이 좀 걱정된다 하시면 지금 이렇게 방금 보여드렸던 레티놀 계열의 크림이나 에센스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눈가에는 레티놀이 더 필요하다. 요것도 눈가 관리에 굉장히 좋은 팁인 것 같고요. 다만 오늘 요 아이크림 만드실 때 주의점이 있는데요. 요게 의약품이죠. 트레티노인과 비타민 C는 상충이 될 수 있어요. 서로 좀 강한 성분이기 때문에. 그래서 아까 섞을 때 비타민 C 앰플보다는 나이아신아마이드로 섞는 게 좋으시고요. 처음에 요거를 접하실 때는 수분크림의 좁쌀만큼의 양을 서서히 2주에서 한 한 달 정도를 적응시키고, 아, 내 피부가 이제 잘 맞는구나 하셨을 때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한 낮에 바르시면은 트레티노인 계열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나이트용으로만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굉장히 텍스처가 좋고 보시면 수분감도 철철철 넘쳐요. <laughs> 성분도 굉장히 좀 강하고 좋은데 보세요. 수분감이 이렇게 철철철 <laughs> 넘치는 아이크림이기 때문에 저는 쥐젖이라든지 한관종 그런 피부에도 잘 맞을 것 같아요. 그런 피부님들이 활용하실 때는 바세린을 빼고 활용하셔도 좋겠죠. 어떠셨나요? 눈가 팽팽해지는데 너무 좋겠죠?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, 인스타 팔로잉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안녕!